안녕하세요. 한나겸TV 한나겸입니다.
안녕하세요. 윤혜원입니다.
네, 오늘 저랑 혜원이가 퀵보드를 타고 아이스크림 가게에 갔다 올 거예요.
킥보드가 아니라 킥보드예요, 여러분.
아, 퀵보드 아니에요?
킥보드, 킥.
킥보드? 아, 킥보드래요. 전 퀵보드인 줄 알았는데 킥보드였어.
킥.
아니었어?
응.
응, 킥보드래요. 그거 타고 저희가 안전모를 일단 다 썼고요. 모자가 안전모가 이 정도 될 것 같아.
더 줄여줄까? 그래?
이 정도 돼. 커서 혜원이가 저 줄여주고 있었어요. 자, 준비됐나요? 복장 한번 볼게요. 운동화를 신고 계셨고요.
배달의 민족 같잖아요, 여러분. 뱀이. 그래서 여기, 이거는 배달 가방.
<laughs> 좀 그런 느낌 나네요.
네.
이건 뭐야? 시계가 반짝반짝거리는데?
이거는 모기 기피제예요.
아, 모기기피제?
네, 근데 봐봐요.
응, 응,
이거 뚝딱 하면은 불빛 안 나고요.
응.
해바라기 예쁘죠?
그럼 꺼진 거야?
아니, 냄새는 여전히 나.
아, 응.
근데 키면은 밤에.
켜. 밤이니까 켜.
잠시만.
응.
좀 이렇게 해야지 켜야지 잘 돼. 이게 좀 불량이더라.
<laughs>
그래서 나눠줬는데. 아니,
불량인지 모르고 주셨을 거야, 그럼. 아까 잘 켜졌잖아. 꼭 누르고 있어봐.
꼭 누르면 안 돼.
아, 그런 거야? <laughs> 꼭 눌러 켜진 줄 알았어. 이거 딱 켜 냄새 나니까.
Oh my god.
<laughs> 저는 혜윤이가 채워줬어요.
어?
나오는데?
어?
이걸 혜윤이가 채워줘서 난 되는 것 같아.
나와?
그치, 되지?
그래?
그리고 저는 오늘 가방 같은 거 하나 맸고요.
살짝.
바람막이 잠바.
배달의 민족 가방.
네. 그리고 청바지 저는 쪼리를 신었습니다.
아니, 좀 이따 기분 괜찮을 거야.
<laughs> 네, 알았어요. 그럼 가볼게요.
우선 가봅시다.
제가 앞장설까요?
네.
네, 지금 저희가 이걸
이거 핸드폰 거치대 같은 거 있으면 딱 여기 세워가지고 하면 되는 거야.
그렇겠다. 하나 살까?
그래.
근데 지금 이동 중에 찍을 수가 없으니까 중간에 다시 한번 켤게요. 아이스크림 가게 도착하거나.
할 때 편집해.
알았어. 이따 만나요.
바이바이.
빠이빠이. 지금 와서 기계를 주문했어요. 그치?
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6개 아이스크림에다가 하나는
응, 하나 뭐 했어?
그 바나나 킥 아이스크림.
새로 나온 것 같았어.
네, 바나나 킥 아이스크림. 너무 먹고 싶어.
<laughs> 불 들어왔나요?
지금 먹고 싶어.
불 안 들어왔나요?
응.
안 들어왔네요.
나빠요. <laughs>
<laughs> 알았습니다.
말을 안 들어서요. <laughs>
네. 안녕. <laughs> 저희는 잘 갔다 왔습니다. 성공!
자, 이제 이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네. 네.
배달 이렇게 샀고요.
네.
그 다음에 집으로 가서 조금 먹고 나와서 한강을 또 싱싱 달릴 거예요.
네. 네, 일단 한강에서 그럼 켜볼게요.
나
성공!
이모 가지고 있을게.
자, 예. 한다, 찍어.
뭐 하실 거예요?
자, 훌라후프 하겠습니다.
훌라후프요?
여기 걸려있어요.
네.
저 훌라후프 엄청 잘하죠. 아, 허리 아파.
이모도 잘해.
아니, 이거 못하겠다. 너무 무거워.
<laughs>
아, 이모가 해봐.
좀 크고 무거워서 그런가?
이모가 이걸로.
알았어. 먼저 해봐.
내가 찍어줄게요.
그래요.
합니다, 여러분.
해보겠습니다. 제가 좀 훌라후프 하다 보니.
이모 차례. 저는 허리 아파서 못해요.
네. 오, 아파.
그치?
오, 되게 아파. 이 지압 그건가 봐, 훌라후프.
어.
멍드는 거 아니에요, 허리? 허리? 안녕하세요.
잘하네요.
근데 너무 아프다.
힘들면 그만해요. 그만해, 그만.
그러면은 몇 개까지만 하고 그만할까?
1, 10개, 2, 3, 4, 5, 6, 7, 8, 9, 10.
알았어. 세죠?
끝!
네.
엄청 아프죠, 우리?
진짜 아픈데?
우리 껐다가 지금 또 키자.
오케이.
저 나와요, 여러분.
응, 나와요. 뒤로 가서 이렇게 가보세요.
자, 여러분. 낙엽씨 이리로 오세요.
네. 한참 뒤로 가봐. 각도 좀 보게. 그쯤에서 해야 될 것 같아.
이리 와봐. 체조를 할게요, 여러분. 헤엄표 체조.
응. 근데
하나, 손 깍지 끼고 밀어주세요. 허리를 쭉 펴고, 팔 쭉 하고 시원해졌죠?
진짜 시원하다.
다리를 한쪽 쭉쭉
아, 이거 여기 물 있어서.
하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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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응. 응. 응.
1, 2, 3, go. 물이 완전 터져야 돼요.
청바지라 불편해.
반대쪽에
응.
야외 활동할 때 청바지 입지 않도록 해요.
<laughs> 알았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외 활동할 때 청바지 입지 않기.
보세요. 아홉, 열.
소리를 크게 해주셔야 돼요, 멀리 있어서.
자, 하나, 둘, 셋, 나오는 거 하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오, 네, 시원해. <laughs> 알았어, 오케이.
자, 반, 완전 돌아버리고 뚫어버려.
하나, 둘, 셋, 넷.
네, 맞아요. 그 국민체조에 나오는 거예요.
진짜 시원해. 아, 알았어.
자, 10세트.
어.
아니, 5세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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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하나 세트죠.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아니, 안 되죠. 넷,
다섯, 끝.
다섯. 저는 이렇게고요.
응, 끝났어?
여기서 하나 더 있어요.
뭐, 빨리.
물소리예요.
어?
물소리예요. 이렇게 코인.
이렇게.
일자로?
아니, 일자 아니고.
아, 네.
할 수 있는 만큼. 여기는 거의 바닥이고.
선물 좀 힘들겠는데, 그럼 난?
그 정도만.
오.
다섯, 10번. 시작.
힘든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건 제가 만들어 놓은 운동이에요.
아, 그래요?
자, 여러분, 이제 쌩쌩 달려봅시다.
네, 달려봅니다.
와! 달려봐요, 여러분.
어땠어요?
아, 하얗게 불태웠어요, 여러분.
<laughs> 하얗게 불틴 게 무슨 뜻이에요?
엄청 저희가 원래 걸어오면은 여기 10분쯤 걸려요.
네. 네.
저 진짜 빨리 와서 한 1분? 2분? 그쯤, 그치, 맞죠?
아,
그 정도 했고요. 아, 이렇게 불태워. 지금 여기 땀 많아요.
땀이에요?
저 엄청 작죠, 마스크. 초소형이에요.
<laughs> 초소형 부럽네요.
1학년 애기들이 쓰는 거.
1학년 애기들.
아니, 1살. 자, 여러분, 이제 또 달려봅시다.
진짜? 네.
저 준비됐어요.
네, 저도 됐어요.
전 숨차지도 않아요.
숨차요?
아니요, 안 찬다고요.
네, 달려봅시다.
갑시다.
화이팅!
갑시다.
네.
고마대.
아, 지금 이모가 조명 켰어.
오, 좋아요. 잘 보여?
엄청 잘 보여. 조명 켤걸.
자, 여러분, 레고마을입니다.
네.
자, 여기 앞에 보여주세요. 앞에 화면, 앞에.
네. 보여줬어요.
자, 난 들어갑시다.
네, 알겠습니다.
안에 잘 리뷰 찍어요.
네.
됐어.
켜주는 게,
됐다. 가자. 찍었어? 여러분, 들어오세요.
너만 찍을게. 네, 안내해 주시죠.
오, 이곳이에요. 조금 뭐냐면은, 포도가래요. 뭐로 나는 건데요, 여러분.
네.
이거 QR코드 찍으면 나와요, 여러분.
아, 진짜?
네. 다음에 찍고요.
네.
포도가
네.
못 나나봐요.
네.
와. 여러분, 제가 식물 선생님인 겸
네. <laughs> 네.
이걸 소개해줬고요. 자, 들어가 봅시다.
네.
봐봐요. 길이 좀 마녀의 길 같잖아요, 여러분.
오. 밤에 와서 뭔가 더 어둡나?
둔둔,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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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뜬뜨든. 처음 무슨 꽃이야?
와, 이 꽃 너무 예쁘다.
예쁘다. 무슨 꽃이에요?
우리 아빠한테 물어봐야겠어요.
아,
우리 아빠가 진정한 생물 선생이거든.
<laughs> 진정한 생물 선생님이셔?
나, 네. 예쁘다.
그렇군요.
들어갑시다. 이 나무가 뭘까요? 예전부터 궁금했어요. 그 뽀로로 그 만화 있잖아요.
아, 그것도 이름이 있을 텐데.
거기 나온 나무 같아요. 아, 거미줄.
아. 으! 으! 근데 거미 깨끗하대.
아! 그래도 난 거미가 싫다.
그러니까 함부로 맞으시면 안 돼요.
엄청 끈적하다.
뾰족해서.
괜찮아. 가자.
음.
가자. 그 꽃이 또 나왔어.
음.
이상한 소리 나. 아, 분수 소리구나. 갑시다. 아, 왠지 무섭지 않아요?
응.
아, 나 무서워.
그럼 돌아갈까요?
아니, 나는 하나님의 나를 지켜주셨어.
<laughs>
하나님의 의지를 통해 끝까지 갑시다.
하나님의 힘입어 끝까지 갈 겁니까?
하나님은 내 옆에 늘 살아계셔요.
그렇군요.
짠짜란.
딴따란.
오, 이게 뭐지? 말인가 보다.
말인 것 같아.
차가!
차가워? 만지지 마.
젖었나봐요.
어.
사진 다음으로 밀시다.
네. 그 길로 가실 거예요?
아, 이쪽 길이구나.
네.
좋아요, 좋아.
가세요.
오, 이거 잘 만들었네요.
그래요?
이게 뭐죠?
꽃 심어놓은 걸까요? 모르겠네요.
여기 가운데 있는데.
그러게. 뭔가 만들었는데 안 보인다, 잘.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해요.
네.
여러분, 우리 빨리 가야 돼요, 지금.
맞아요.
아까 우리, 제가 쉬는 시간 한 번 썼고요.
네.
쉬는 시간 5번 있어요, 한 명당.
네.
좋아요. 빨리 나가자.
그래, 나가자. 저기 다리 건너서 나가자.
응. 아, 이렇게 로봇 친구들이 있어요.
네. 왜 이렇게 높아?
아, 내려갈 때 재밌겠어.
그렇긴 하다. 됐어. 어머, 꽤 높네.
내려갈 때 여러분, 이렇게 해서 빙글 돌아갔다, 이거. 이렇게, 알았죠?
알았어요.
자, 여러분, 핸드폰 끄시고요.
네.
마스크 쓰고.
저 이거 꺼?
네.
촬영해줘?
아니, 이따가 해요.
네. 그럼 안녕. 이따 봐요.